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봉동투룸 현장입니다. 네, 현관 들어오시면 왼쪽에 이 단 신발장 있고요. 마찬가지로 한쪽은 미러대로 유리가 부착되어 있는 신발장입니다. 삼 단 중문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 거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냉장고입니다. 빌트인 냉장고고요. 우측에 있는 게 냉장고 보시면 이렇게 있고, 밑에는 냉장, 아니, 냉동, 위에는 냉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샘 거 정품 주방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 구 가스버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좀 크고요. 채광이 좀 좋습니다. 그리고 식탁 자리도 충분히 나와 있고요. 어, 인테리어가 좀, 어, 벽지나 그 다음에 여기 식탁 쪽에 있는 이렇게 벽돌 무늬 되어 있는 거 이렇게 좀 감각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식탁 자리도 사 인용 식탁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방도 기역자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냉장고 자리도 있고요. 네, 그리고 소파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오, 육 인용 소파 자리 나오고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티비 다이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엘지 휘센 에어컨 되어 있고요. 어, 거실 안쪽에서 주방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방 보이시고요. 가운데는 욕실. 네, 자, 네, 안방. 안방도 지금 아홉 자, 그 다음에 여덟 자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음, 네, 지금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우, 채광이 너무 좋네요, 거실. 그 다음에 욕실. 욕실에도 지금 이렇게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 커튼도 되어 있습니다. 지금 샤워 부스도. 그 다음에 창문이, 창문이 있어서 환기 같은 경우는 잘 돼 갖고요. 습기도 뺄 수 있게끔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 네. 어, 여기는 거실이랑 주방도 좋고 좀 방이 좀 약간 작은 면이 있는데 커버가 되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 어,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다용도실이 된, 연결되어 있는 방입니다. 네, 네, 여기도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그 시공이 이렇게, 이렇게 걸 수 있게끔 줄눈, 줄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린나이 거 쓰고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문이 되어 있고요. 지금 케이씨씨 창문 돼 있어 갖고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상봉동 현장에서 음, 구조나 그 다음에 크기, 그 다음에 음, 가격 등거나 전세 임대가 이런 것 중에 가장 좋은 현장이라고 생각합니다.